신개념 멀티 스마트 베개 쿨잠. 특허청 디자인 등록. 어떠한 자세로 잠을 청해도 가장 편안한 잠자리를 만들어주는 스마트한 쿨잠. 까다로운 아이에스오 구천을 획득한 믿을 수 있는 제품 생산. 침, 땀으로부터 언제나 깨끗하게. 시원한 대나무 원사의 사용과 사이드 벌집 메쉬 구조로 늘 쾌적하게. 항균 테스트, 유해물질 테스트, 세탁 견내도 테스트 모두 오케이. 기능성 베개는 원래 하얗다. 북유럽풍 디자인으로 홈 인테리어까지 오케이. 면세점 판매 동일 상품. 잠, 어떻게 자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편안한 자세로 잠을 자느냐가 중요합니다. 이제 수면의 질 up! 활기찬 하루 쿨잠 베개로 시작하세요.